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홍콩 공식 선언한 중국 자본이 유입되는 코인 제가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코인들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네오, 비체인, 블러, 그리고 가스까지, 이번엔 트론까지 합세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추천 코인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 계좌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시죠. 자, 오늘도 수익 크게 보고 있습니다. 가스 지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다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톤과 네오 여전히 들고 있습니다. 비체인 또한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고요. 스토리지는 제가 어제 제가 추천 코인으로 드린다고 했었던 연락 주신 분한테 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넴코인이 급상승 슈팅이 나왔었죠. 넴코인 또한 아침 슈팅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봤습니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것 같아요. 자, 제가 중국계 코인들이 지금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넴코인을 왜 추천드렸었나 보시면 지금 펀디엑스가 트론이랑 파트너십을 했다고 했습니다. 트론도 중국계 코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펀디엑스가 트론과 파트너십을 하면서 크게 디바이스 자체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걸 보이고요. 그에 따라서 펀디엑스도 어느 정도 상승세를 유지 중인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펀디엑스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코인이 넴코인입니다. 자, 넴코인 오늘 아침에 슈팅 나오고 나서 열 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입금량 급등이 나오면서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 구간을 제가 파악을 해서 바로 매도를 걸었고요. 소통방에도 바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수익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가스코인이 더 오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제가 가스코인 이만 원에 도달할 거라고 며칠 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 영상을 보게 되면 이십삼 일 전에 찍어드렸던 영상을 보게 되면 만 육천 원일 때도 가스코인 사야 된다 그랬고요. 만 오천구백칠십 원으로 떨어졌을 때도 가스코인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영상을 찍어드렸습니다. 어제 영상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더 이상 큰 하락이 없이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계속 지지가 나타나게 된다면 내일은 영 점 이삼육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곧 있으면 다시 이만 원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재진입을 하시더라도 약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가스코인 아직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스코인 어제 좋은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 오천구백삼십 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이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만 원대까지 제가 목표가를 설정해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현재는 이만 원에 도달을 했고요. 한 시간봉 기준상으로 어제 말씀드렸듯이 영 점 이삼육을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구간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이 한 차례 크게 나오면서 이만 원대까지 돌파를 해준 걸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하락을 했을 때도 제가 만 이천오백 원 이상 선을 뚫지 않게 되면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려서 이때 홀딩을 하셨던 분들에게 절대 매도하지 말라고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매도와 매수를 목표가랑 손절가를 미리 정해드리는 이유는 앞으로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고 빠져나가지 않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볼 수 있게 관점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가스코인이 왜 자꾸 강세를 보이냐? 가스코인도 그렇고 여타 중국 코인들, 중국 관련 코인들 왜 자꾸 강세를 보이고 있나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펀디엑스도 트론이랑 파트너십을 했습니다. 바로 어제요. 그리고 홍콩 관련해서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어제 말씀드렸던 마스터카드가 홍콩 씨비디씨를 활용해서 명품을 구매할 수 있게 만들려고 연구하고 있고요. 홍콩 빅토리 증권은 비트코인 펀드 상품을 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스위스 암호화폐 은행에서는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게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콩 쪽에서는 증권선물위원장이 암호화폐 규제의 최우선의 고려사항은 토큰화라고 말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기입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홍콩 십일월 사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암호화폐에 적극적으로 자본을 투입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보통 이렇게 홍콩 쪽으로 자본이 투입되고 아시아 쪽에 영향을 받는 국가들이 계속 참여를 한다는 건 결국 암호화폐 패권을 중국이 가져가겠다는 스탠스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입니다. 미국 하원 의장이 중국 블록체인 기업과 거래 금지 법안을 발의했다고 합니다. 발의는 사실상 악재는 아니에요. 그냥 말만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스테이블 코인은 유에스디 테더, 유에스디티 이거를 금지하겠다고 말을 하는 건데요. 테더라는 거 자체가 중국 자산입니다. 중국 쪽에 모기업이 있는 그런 기업인데 지금 유에스디티가 바이낸스에서 주로 사용하면서 가장 시총이 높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 아래로 따라오는 게 유에스디씨라는 건데 이게 미국 코인이에요. 미국 코인. 미국에서 나온 달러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 건데, 자, 예전부터 이 년 전부터 미국은 계속 테더랑 바이낸스 죽이고 코인베이스랑 유에스디씨를 키우려고 했었습니다. 어느 정도 에스이씨의 규제들 속에서 암호화폐 패권 자체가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홍콩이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죠. 가상화폐 제도 시장 수요에 발맞춰 발전시킬 거라는 내용이랑 현물 이티에프 허용 검토 중이란 내용, 그리고 우리 오월 달에 하나 있었죠. 오월쯤에 홍콩 유월부터 가상자산 시장 개방. 이런 식으로 홍콩은 올해 들어서 계속 암호화폐 시장의 패권을 가져가려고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홍콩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중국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홍콩 자체가 중국화 과정을 가면서 원래는 아시아권의 금융 허브로서 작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거의 중국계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금융 허브를 다시 일으키려고 가상자산 쪽으로 뛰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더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현재 십일월 육일 날 암호화폐 이티에프 허용 검토 중이라는 발표랑 함께 오늘 아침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에스이씨 그레이스케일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논의 시작. 이 뉴스가 나오면서 대부분 전문가들은 칠 일 이내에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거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에 좀 더 뒷받쳐줄 만한 내용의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게리 겐슬러의 트위터인데요. 게리 겐슬러가 주로 이렇게 트위터를 올릴 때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이 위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그냥 우리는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금융 쪽 그리고 투자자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이런 우리 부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알아달라라는 내용인데, 보통 이런 트위터를 올릴 때 게리 겐슬러는 항상 그랬습니다. 항상 하기 싫은 승인이 나올 때마다 이랬어요. 하기 싫은 승인. 그러니까 어딘가에 외압을 받았다는 거죠. 이 뉴스도 조금 이상한 게 갑자기 미국에서 유에스디티를 공격했어요. 유에스디씨의 모회사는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 골드만삭스 정도 되는 회사면은 정계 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갑자기 나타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미국 쪽의 분위기가, 아, 우리가 지금 빠르게 중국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홍콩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다시 우리한테 패권을 가져와야 된다라는 스탠스거든요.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진짜 미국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들이 전부 다 홍콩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암호화폐 가상자산들을 본인들의 규제 안에 넣지 못하게 되면 금융 허브가 다시 될 수도 있고 우리 달러 자체가 위협을 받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홍콩을 견제하려고 하는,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홍콩과 중국 계속 이렇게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어느 한 곳에서 이티에프가 먼저 승인이 되는 즉시 전 세계 시장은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를 통해서 빠르게 암호화폐로 큰 돈을 본인들의 규제에 넣기 위해 노력을 하고 경쟁을 할 겁니다. 자, 에스이씨가 갑자기 이렇게 스탠스를 바꾼 이유 정말 아이러니하지만 이런 경쟁이 있어야 우리 투자자들이 좀 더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홍콩이 좋은 스탠스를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 또한 계속 경쟁을 하면서 중국과의 또 다른 암호화폐 경쟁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추천 코인을 드렸잖아요. 가스 또한 제가 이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체인 또한 수익을 보고 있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램코인 또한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또 다른 추천 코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헌트도 오늘 아침에 수익을 봐서 많은 분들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분들의 시드를 늘려가기 위해서 계속 추천 코인을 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가셔가지고 우리 채널만 여러 군데 홍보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인사이트 정보들, 어제 뭐 파월 의장 연설, 리플 씨이오 연설, 여러분들 이런 거 찾기 어렵잖아요. 이런 것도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추천 코인도 받아가면서 이런 인사이트 정보들 같이 받아가고, 여러분들의 계좌 저처럼 몇 억씩 며칠 만에 일주일 안에 육억씩 벌게 되는 이런 계좌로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천 코인 안내받는 방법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영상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영상 하단에 구독이랑 좋아요 있습니다. 이걸 캡처해서 눌러주시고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 채널로 저한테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같이 있는 칠 번 구독자 소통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코인 또한 나가고요. 개별 코인, 경주마 코인도 나가드리니까 오늘 아침 이런 램코인 같은 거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